아이고, 이게 많이들 보내주셨네요. 자, 신년 계획은 비상금 만들기. 올해 오빠들이 연락해 통장 됐어요. 언제 생길지 모르는 콘서트 때문에 비상금 만들려고요. 얼마나 모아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누구예요? 어디? 어디 있지? 왜 안 보이지? 아, 그 조명 아래 가려, 가려있구나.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아니, 한 이천만 원 모아놓으면 남은 거 자기 쓰면 되잖아. 넉넉하게. 넉넉하게. 네, 저 비상금 만든 친구에게 죽지 말자 약통 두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또 계획한다고 다 이루어지지 않을지인 걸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바라는 게 있다면 힘들고 지쳤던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 이천십구 년을 끝이 나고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일상의 소소한 행복들을 느끼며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즐겁고 설레는 마음으로 오빠 공연도 보러 갈 수 있고 무엇보다 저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부터 예수님, 부처님, 천지신령님 부탁드립니다. 오빠 사랑해요. 김동완 잘생겼다. 연정. 누구예요? 연정씨. 연정씨 어디 있어요? 아, 연정씨. 그래. 야, 이게 어떻게 잘 뽑히는 글씨가 예뻐서 그런가? 그 연정이도 예뻐. 예쁘다. 예쁘다. 연정씨에게도 우리 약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퇴사하는 분들이 많네. 내년 일월 말 퇴사할 예정인데 무사히 퇴사하고 쉬고 여행 갈 거예요. 그 뒤는 퇴사하고 생각해 볼 예정. 어, 훌륭하다. 과감한데? 누구죠? 누구요? 아, 그래. 자, 이건 우리 이덕화 선배님 스타일로 제가 또 기운을 불어넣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한두 사람에게만 기운을 불어넣었는데 우리가 오늘 소진하기로 했으니까 자, 다 같이 한번 기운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자, 기운을 받아주세요. 이렇게 손을 벌리고 제가 사랑과 열정을 하면 여러분 다 같이 그대에게 해주셔야 돼요. 이덕화 톤 알죠? 안녕하세요. 덕화 인사드려요. 아, 약간 <clears throat> 제가 사랑과 열정을 하면 여러분 그대에게. 자, 기운 받으세요. 사랑과 열정을. 네. 퇴사 뒤에 정말 신날 거예요. 정말 신나. 돈이 없어서 눈물이 날 때까지 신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하고 싶은 일 찾기. 주어지는 일이 아닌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이천이십 년에 제가 되고 싶어요. 자영이. 아, 이것도 어제 뽑혔던 사람이에요. 자영이 어딨냐? 자영이. 쓰는 사람만 쓰나 봐. 그지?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 그지? 자영이 내가 약통도 줬지? 그 약통 안 돼? 없어? 끝. 네. 주어지는 일이 아닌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이천이십 년에 제가 되고 싶어요. 아, 주어지는 일도 있나 봐. 부러운 삶이다. 주어지는 일도 없는 사람이 있는데. 알겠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영씨.
밑에 것도 좀 볼까요? 아이돌룸에서 오빠가 외쳤던 죽지 말자 건강하게 살자 항상 건강을 위하여 죽지 마, 말자 약통 좀 제발요. 나래 나래 어딨어요? 어, 나래 저, 저희 나래 씨에게 그럼 이것도 할까요? 죽지 말자 하면 건강하게 살자. 제가 죽지 말자 하면 건강하게 살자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죽지 말자! 예, 이쪽 분들이 이제 죽나 봐요 내년에. 다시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죽지 말자! 예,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래 씨에게 약통 보내드릴게요. 오빠에겐 덕담을 하기에 제가 너무 어려요. 곧 스무 살이 되는 신창에게 덕담 부탁드려요. 네. 어딨죠? 곧 스무 살이 되는 신창. 아유, 안녕. 오늘 막공만 왔어요? 어, 어떻게 어떻게. 스무 살이 된다 그러면은 만으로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고등학생이에요? 네. 자, 우리 스, 스무 살이 되는 저 신화창조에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주머니들. <laughs> 부탁드려요. 자, 우리 아주머니들 부탁드립니다. 아저씨가, 아저씨가 덕담 한마디 해줄까? 네. 어젯밤에 오랜만에 그 제가 그 알렉스 홀드라는 클라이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알렉스 홀드라는 친구 혹시 아시나요? 그 굉장히 높은 그, 그 줄이 없이 클라이밍을 할 수 없는 구간을 프리 솔로라고 목숨을 걸고 아무 안전장비 없이 혼자 올랐던 사람이 있어요. 알렉스 홀드라는 사람이 전 세계인 클라이머들한테 존경받는 사람인데 사실 또라이예요. 약간 죽을 수밖에 없어서 촬영하는 사람들도 촬영을 하면서 보질 않았어요. 이러고 촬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죽을 게 너무 뻔해서. 근데 성공을 했는데 그 다큐멘터리에, 그 프리 솔로라는 다큐멘터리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아, 당신이 좋아하고 또 관심 있어 보는 도전하는 사람들은 사실 될 대로 되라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그래서 어, 살다 보면 망설이기도 하고 좀 무모해야 될 때가 많이 있는데 어, 그때 좀 무모하게 될 대로 되라 하고 부딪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될 대로 되라. 케세라세라가 될 대로 되라 아니야? 네. 덕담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제 덕담이 잘못되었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신화창조 공주님들이 고쳐주실 거예요. 네. 오빠가 다치지 말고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하고 싶은 걸 다 하면 살이 찌겠죠. 아, 이거 덕담이었구나. 오빠는 자유롭고 즐겁게 살았으면 합니다. 무병장수 유심씨가. 네. 올해 소원이었던 육 킬로그램 살찌우기. 아직 일 킬로그램밖에 못 찌워서 내년에 오 킬로그램 찔 수 있게 새해 계획으로 적어봅니다. 오빠 화로에서 활활 잘 태워졌어 이러셨으면 좋겠어요. 정은씨! 정은씨 어딨어요? 육 킬로그램 살찌우고 싶다. 정은씨.
아, 저기 숨어 있어요. 조명 아래? 아, 정은 씨. 어디, 어디야? 남자분이에요? 아, 정은 씨. 어, 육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네. 많이, 많이 먹고, 네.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은 좀 많이 먹고 운동하면 좀 붙는다 그러던데 왜 그렇게 살이 찌고 싶으실까? 네. 날씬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많이 드세요. 좋겠다. 먹어도 살 안 찌고. 저는, 저도 먹어도 살 안 찌는 편이었는데 먹을 때마다 요즘 차곡차곡 쌓이는 뱃살을 보면서 아, 나도 이제 제대로 몸이 가동되는구나 이런 걸 느껴요. 사실 먹을수록 살로 가는 체질이 좋은 거예요. 노화가 더디대요. 네. 소화 흡수율이 굉장히 빠른 거라 그런 사람이 다이어트를 했을 때 정말 예쁜 외모를 가질 수 있대요. 좀 먹은 거에 비해서 잘 안 찌는 사람들은 노화 속도가 되게 빠르대요. 네. 그런 거로라도 위안을 얻자고요. 그런 거로라도 위안을 얻어야 돼. 안 그러면 어떻게 살겠니? 네. 근데 진짜 다이어트가 다 필요해 보이지 않아요. 뭐 몇몇 분들 말고는 다들, 다들 너무 화장도 예쁘게 잘하고 여러분들 건강하게 사시는 것 같아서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이 안 되는데, 저분은 오 킬로그램까지 찌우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오 킬로그램 찌우신다 그래서 왜 찌우라는 거지? 예. 아무튼 예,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정리하고요. 네, 사연 가져가 주시고요. 아, 이쯤에서 다시 또 이제 분위기를 살짝, 아주 살짝 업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주시고요.